자, 그러면 주제 볼게요. 주제. 행상 나간 남편의 안전을, 행상 나간 남편의 안전을 기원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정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남편의 무사귀환을 바라는 여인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전해지는 유일한 백제시대 노래예요. 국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글 기록되어 있다고 그랬죠? 조선시대. 그리고 연구를 제외하면 시조 형식과 유사하다고 그랬어요. 원형이다. 그다음 비유적 표현. 그럼 질문 하나 할게요. 그럼 여기에 사용된 비유적 표현은 뭘까요? 그죠? 달, 의인법 얘기하는 거예요. 대조적 이미지. 대조는 뭐예요? 달이랑 진대. 이거. 그래서 이미지의 대리, 밝음과 어두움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 표현법은 의인법, 돈호법, 불어죠. 그 다음에 아까 영탄법. 영탄법이 어디냐면 드디올세라 할 때 두려워라 이렇게 해석된 부분에다가 여기 부분에다가 영탄적 어조라는 말 하나만 더 쓸게요. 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위로 올라가서 빈칸 채우면 다시 한번 볼게요. 기서결의 3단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3단 구성이라는 것도 옆에다 되고, 그래서 뭐야? 달에게 뭐란 거야? 남편의 안전을 기원한다. 그 다음에 남편에게 위험한 일이 생길 것을 걱정한다. 그 다음에 남편이 무사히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원한다. 이렇게 쓰시면 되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달 볼게요. 달. 우리 민족에게 달은 전통적으로 뭐와 뭐의 대상이냐? 소망과 기원의 대상이에요. 네? 하늘하고 달에 많이 비웠죠. 달도 온갖 부정적인 것, 위험한 것, 특히 어둡고 위험한 것들로부터 소중한 것을 지키는 존재로 그려져 있어요. 시적 화자의 소원을 기원하는 대상. 그냥 남편의 무사안전이죠. 또한 남편의 길을 환히 비춰준다는 점에서 삶의 방향을 밝혀준다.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도 다시 한번 얘기하면 어둡고 위험한 소망과 기원의 대상이라는 거. 이거, 그치? 그리고 어둡고 위험한 것들로부터 소중한 것을 지키는 존재라는 거. 그리고 환히 밝혀준다라는 것은 삶의 방향을 밝혀주는 의미도 지니고 있다. 이런 것들 내용 기억하시면 좋겠고. 자, 그러면 여기 부분 밝음과 어둠의 대립죠. 이게 굉장히 큰 특징 중에 하나거든요. 그럼 다른 뭘 얘기를 하는 거냐면 여기서 소망, 기원의 대상이고 뭐와 뭐를 없앤다. 어둠과 위험을 없애는 존재죠. 진대는 어때요? 진 곳이죠. 축축한 곳, 위험한 곳이요. 높이 곰 머리고, 자, 높이 높이 멀리 멀리 소망을 강조하는 역할을 하죠. 곰 때문에. 비치옷이라는 존칭하는 거죠. 기원. 기원적 태도를 드러낸다. 아까 얘기했어요. 드디울세라. 불안과 걱정. 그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게요. 뭐로 기록했다? 한글. 한글 다른 말로 훈민정음. 기록된 가장 오래된 백제가요예요. 자, 여음구를 제외하면 시조의 형식과 유사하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봤어요. 여기 하고 이렇게 하니까 3장 6구죠. 세 줄로 돼 있고 6개 구로 돼 있어요. 존칭형 종결어미 사용해요. 달과 누구를? 남편에 대한 공손한 태도를 드러내요. 의구형 종결어미죠. 자, 남편을 걱정하는. 자, 그 다음 뭐와 뭐? 밝음과 어둠. 밝음과 어둠 이렇게 하면 되죠. 이 대립구조. 그 다음에 밝음은 뭐였어요? 달이고. 그죠? 여러분들 원문에 나와 있는 데 똑같이 쓰세요. 선생님은 이게 타이핑이 중세고가 안 돼가지고 그냥 현대어로 해석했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비유법, 비유법 대신에 의인법 쓰여야 되고, 그 다음에 돈호법, 그 다음에 영탄법 사용됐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7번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자, 여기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호격조사로 쓰인 게 여기서는 하였고요. 강조의 접미사는 곰입니다. 존칭형 존경어 선어말은 뭐시라. 이제 연구분 포기했고 니으시라 했죠. 달은 뭐예요? 남편의 무사귀환을 소망하는 기원의 대상이다. 이렇게 쓰면 되고, 남편의 처지는 뭐예요? 행상이지. 장사꾼, 저제, 시장이라는 뜻에 되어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는 그냥 복습이에요. 한번 보시면서 좀 공부하셔야 돼. 나중에 쪽시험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볼게요. 달과 대비되는 시어. 아까 뭐였어? 진대였죠. 그치? 진곳이었죠? 진대라고 쓰시고요. 자, 여기 하고 여기 아래아가 살짝 찍혀 있어요. 아래아는 이렇게 찍으면 되네요. 그럼 본문에 있는 대로 쓰세요. 자, 이 진대가 첫 번째는 위험한 곳으로 해석이 될 수 있죠. 우리가 계속 위험한 곳으로 해석을 했죠. 그럼 뭐야? 남편이 위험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는 걸 기원하는 어떤 순종적인 아내의 모습이에요. 그지? 남편을 걱정하는 순종적 여인의 모습을 본다. 근데 이제 이게 다른 여성을 의미할 수도 있어요. 그럼 다른 여성은 남편을 유혹하는 존재. 얘가 다른 여자 만날까봐 남편을 유혹하는 존재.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제 요게 문제가 요럴 때면 뭐예요? 질투하는 여인의 모습으로 보이죠. 그래서 이 진대를 무엇으로 해석하냐에 따라서 화자의 성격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이거 별표입니다. 이거 나와요. 교과서에 나온 내용입니다. 내 가는데도 임과 화자일 경우로 어떻게? 화자. 뭐야? 화자면은 화자가 가는 길은 뭐야? 마중 가는 길이죠. 내가 마중 가는 길. 그죠? 주체가 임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임이 가는 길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내가 나로 바뀌면, 그죠? 마중 가는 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면 되겠네요.